네, 오늘 GNI 한중 뉴미디어 연합회 창립에 오신 모든 분들께 정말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은 포럼도 함께 진행이 되는데요. 미디어로 하나 되는 세계라는 주제로 포럼도 함께 진행될 예정입니다.
非常欢迎大家来参加 GNY 中韩新闻媒体联合会创立及论坛。我们的主题是媒体联盟融世界。
여러분 그 중심인 국회에 와 계십니다. 이곳에서 새로운 한중 미디어에 대한 서로의 비전과 뜻을 그리고 지내왔던 역사를 나누면서 연합회 결성을 계기로 해서 한국과 중국의 새로운 소통 그리고 또 변화하는 미디어 환경, 예전에 상상할 수 없었던 빛의 속도로 움직여지는 그 정보의 양과 속도를 우리는 이제 감당해야 되는 때가 됐습니다.
现在呢，已经到了一种通过媒体也好，民间交流也好，我们必须要团结起来，一起创造美好的经济未来的一个时代了。
중국과 한국이 다양한 형태의 비즈니스 모델을 또 만들고 상생 협력의 동반자 역할도 추구하고 그리고 어찌 보면은 해외에서 느끼고 있는 자부심 그리고 위협심 또 심지어는 방해하는 여러 세력들을 한중의 그 깊은 역사를 토대로 해서 서로 협력하고 서로 잘 커나갈 수 있는 상생의 모델을 꼭 이 미디어 연합회에서 이루어지길 기대합니다.
当然，像现在呢，世界上有很多干扰性的元素，那么，希望呢，通过媒体言论的一些自由言论的权限和自由活动来克服这样的困难，然后改善我们全球的生活环境。
표창장 GNI 한중미디어 연합회 대표 금나윤. 귀하는 한중 양국의 문화예술 교류 및 민간 무역 우호 왕래 중 미디어를 활용한 한중 간의 발전과 동반자 관계를 구축하기 위한 GNI 한중 미디어 연합회 창립에 기여한 공로가 크므로 이에 표창을 수여합니다. 2019년 10월 30일 국회의원 이종걸.
한중 뉴미디어 연합회는 오늘 출범합니다. 우보천리라는 말과 같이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때 창대한 역사가 이루어질 줄로 기대합니다. 앞으로 더욱 건전하고 활발한 언론 활동을 통해 한국은 물론 한국과 중국과의 관계에도 좋은 성과가 있기를 기대합니다.
GNI 한중 뉴미디어 총연합회는 대한민국의 시사, 정치, 경제 분야를 비롯하여 한중 문화예술 및 국내외 관련 사항과 자치구의 소식들을 신속히 보도하며 빠르게 발전하는 현대 산업의 뉴미디어 흐름에 유연하게 대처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오늘 창립총회를 통해서 한국과 중국의 언론 교류도 활발히 이루어져서 국가가 못하는 일도 민간단체, 언론단체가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게 현실인 것 같습니다. 앞으로 좋은 그 단체로 성장해 나가길 기원드리고 앞으로 많은 관심과 지도 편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는 정말 어떤 정치적 목적이나 다른 불순한 오해조차 없는 순수하고 순수한 한중 언론인들이 앞으로 서로 간 상호 교류의 장이라고 말할 수 있고, 또한 오늘 이 발대식을 기점으로 앞으로 한중 언론인 간의 인연에 따라 국적을 떠나 순수한 언론인들 간의 상호 교류와 친선 및 우정의 몸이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我首先呢，只想说一下，我们今天为什么要成立韩中这个新媒体联合会。我们呢需要这个在韩国的中国同胞已经达到了120万，那么只有用媒体能够把我们的呼声、把我们的声音传递出去。这次呢，跟韩国的媒体、中国的媒体结合在一起，想把我们中国的新闻呢，通过韩国的媒体，特别是主流媒体，能够向韩国传达。那么，通过我们中国的媒体，将韩国的新闻同时也转播到我们中国，让更多的人能够了解发生在韩国的所有的新闻事件。우리 이번에 그 연합회 이렇게 설립한 취직과 목적은 주요하게 언론, 신문, 공유, 우리 한국 뉴스를 중국어로 번역해서 중국에다가 좀 홍보 좀 많이 하고, 똑같게 우리 중국 뉴스를 한국어로 번역해서 한국 주류 사회도 알리고 싶은 목적입니다. 그리고 우리 연합해서 더 힘을 키우고 한중 양국간을 위해서 특히 한중 양국간 민간적으로 문화예술 교류, 민간 상무 축진 위해서 우리 언론사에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정확한 보도. 정말 이제는 여러분과 같은 뉴 미디어, 통신에 의해서 전 세계를 리얼 타임으로 움직이는. 근데 안방에서 우리가 전 세계 뉴스를 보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중심권에 여러분들이 계신다는 것은 대단히 중요하고, 그 보면은 여러분 편에서 오른쪽에 있는 그 이제 그 사회의 눈, 법조의 눈. 그래서 여러분들은 결국은 이제 그 사회의 눈입니다. 사회. 그래서 국민의 알 권리를 위해서 정확하게 이제 보고 보도를 하는 <clears throat> 그런 이제 그 역할을 하는 게 언론인데, 기자들은 흔히 특종을 위해서는 지옥으로까지, 지옥에도 간다 그러거든요. 지옥. 그리고 무엇이라도 보도할 뿐이다. 무엇이라도 보도한다. 그러니까 보도를 생명으로 한다, 이거 보도. 근데 이 보도가 이제는 그야말로 뉴 미디어 시대에 정확해야 된다. 앞으로.
大家好，我是非常荣幸的来到咱们这个韩国，在咱们这个新媒体联盟成立的活动上，给大家分享一些我们在全世界的媒体的和新媒体方向的一些成果和我们的一些朋友们的一些介绍。谢谢大家。
刘老师，我简单跟韩国人介绍一下你啊。尤格明이분은요, 세계 아시아 태평양 통신사의 사장님이고 위성 TV의 발행인이십니다.
现在作为现在这个世界的变化哈，随着科技的进步呢，现在世界变化非常快，可以说这个信息的这个全球化是一个不可阻挡的一个趋势。随着这个各种传播媒介的这个发展呢，也带来了很多机遇。然后这个新闻哈，一旦进入了网络之后呢，它就已经没有这个国界，然后呢，传播的手段呢也非常现代化了，而且更重要的是，这个各国的政府的对这个新闻的控制啊，就不像以前这样了，所以我觉得这个新媒体的这个时代已经很快的来临。
好，这是我们卫星电视的节目啊，因为这个是说到新媒体，必须要说我们传统媒体和新媒体这个转换这个过程啊，这个是我们的澳门卫视的一些核心节目，像亚卫资讯啊，走进台湾呐，这些都是我们的一些核心的一些节目。好，这是我们的亚太新闻。OK，好，这个是我们在前几年哈参加了从第3届、第4届，咱们韩国的华人的活动，华人代表大会的活动，我们做了一个全球的一个传播。首先是通过亚洲5号卫星的那个节目的制作，我们有电视新闻，然后面向全球接近60个国家和地区，传播了我们华人在韩国的现状和现在的一些他们的生活和他们的一些采访和咱们活动的一些现场直播。哎，好，然后我们的和全球的其他一些媒体的互动呢，也可以从这个图片里可以看到一些，比如说像美国的中美邮报，澳大利亚的腾飞通讯社，跟还有咱们那个台湾的台湾南华报啊，西班牙的华侨快报啊，这些都有一些很好的合作。当然更重要的是我们在中国内地的一个传播。中国内地呢，我们已经覆盖了所有的你们手机上能搜到的 APP 的平台，都有我们亚太通讯社、澳门卫视、亚卫资讯等等的各种新媒体的官方账号。如果大家是要用华为手机的话，买到华为手机的时候，第一时间就会上面会植入很多，比如说像新浪新闻、网易新闻、凤凰新闻，还有搜狐新闻这些等等的各种客户端，包括现在的新媒体比较做的比较好的，像今日头条，还有崛起的人民日报的人民视频、北京时间啊，还有这个一些环球自媒体啊、一点资讯啊这种新媒体的客户端，它就是能够直接的这个从传统媒体到新媒体这个转换呢，我们是非常的自然的。因为传统卫星电视的节目，大家在家里看卫星电视的节目时间越来越少，那么我们就在这个新媒体这个发展的过程中呢，我们更注重和大家的更亲切的接触。
먼저 위촉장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위촉장, 아세아 태평양 통신사는 금나윤을 한국지사 사장으로 임명한다. 임기는 2019년 10월부터 2020년 10월까지 1년으로 한다.
下面我们邀请来自中国的网红上前台，杜威、龚瑞、王浩、黎轩。我们为来韩国的咱们中国网红哈颁礼品，礼品当中有一个世界级的顶级的那个 ABC 牌子的化妆品。 셀카로 사진만 찍어도 유저들이 물건을 구입해서 우리 매출을 도와줄 수 있는 분들이거든요. 这个是世界顶级的 ABC 化妆品，韩国那个艺人都在用啊。看看这个包装，大家能就是简单的表现一下吗？
我拿到这个盒子的时候，觉得它很高级、很贵，然后黑色和银色的搭配就感觉很时尚，就感觉它很贵，所以我想知道它的价格。
전 세계로 좀 뻗어나가기 위해서 열심히 홍보하고 있고, 그다음에 이 에비스라는 브랜드는 우리나라의 그때 저기 아이돌 가수들이 웬만하면 다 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얼굴이 달라집니다.
就我以为是香水啊，就是很像礼品，很漂亮，就感觉很贵。我现在还没有用，但是我看到它，我已经就是很迫不及待想要用。我想问这是男士还是女士？看包装有点像是男士的。
지금 이분이 이거 포장을 보고는 향수인가 착각을 했고요. 너무 포장이 좋아서. 그리고 가격이 궁금했고 남녀 공용인지 칼라로부터는 좀 남성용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남녀 공용이시군요. 男女公用的这个是那么下面那个里面有一些面膜，还有那个面霜，这是我们韩世联的会长。
是中国北京的这个做合伙传媒的代表。
베이징에서 오신 미디어 그룹의 회장님.
大家好，我叫龚瑞。那我在做这个淘宝主播之前，我是一名演员、模特、选美冠军，也是美国 ACE 的健身教练。很开心来参加这个活动，也很开心在这跟大家见面，谢谢。
大家好，不好意思，因为今天身体有点感冒发烧了，所以我嗓子有点哑，给大家简单自我介绍一下。我之前呢是在中国的电视台里面做主持人，然后也做了10年的电视购物的主持人，然后现在呢是在淘宝直播里面，然后我的名字叫大亨啊，淘宝直播的 ID 叫大亨，大家可以在中国淘宝直播搜索我，然后来关注我，会给大家推荐很多的护肤的好物，希望大家能够喜欢，谢谢。
네, 마지막으로 한류신문사 시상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중국지사 한류면세 총괄사장으로 임명합니다.
오늘 우리 금나윤 씨는 우리 한중다문화 봉사회에 홍보 기자로 7, 8년 동안 봉사를 열심히 했습니다. 근데 오늘 이런 날에 이런 자리에 오도록 선배로서 회장님으로서 참 훈훈한 마음이 되게 기쁩니다. 그렇지만 사람은 항상 웅물 파면 목마르면 웅물 팔 사람 잊지 말라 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우리 후배 귀한 동포 청연합회 조 회장님, 조명권 회장님 나와주세요. 앞으로 특히나 중국同胞们，咱们是新起的，一起来화이팅！ 哎，我们韩国同胞们，한국의 동포 여러분, 우리 같이 우리는 하나다! 우리는 하나다!
우리는 하나다!
하나다!
금나윤 GNI 그룹 대표님은 우리 재동포 포럼 회원으로도 활동하고 있으며 한국과 중국을 잇는 소통의 창구가 되겠다는 신념으로 Chinese Community Center를 설립해 GNI 글로벌 뉴스 채널과 대한월드 방송 그리고 GNI 글로벌 비즈니스, GNI 금나윤 스튜디오 사업을 전개해 왔습니다. 재동포 포럼은 중국의 200만 동포를 비롯해 750만 재동포들의 권익 향상을 위해 만들어진 법정단체입니다. 금 대표님은 7년간의 인 경험을 바탕으로 중앙권 미디어 300여 개사 및 한국의 미디어 30여 개를 엮어 거대한 글로벌 언론 네트워크를 구축하고 그 첫발 오늘 GNI 그룹 선포식을 하게 되었습니다. 진심으로 축하와 격려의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패 GNI그룹 금나윤. 귀하는 평소 신문과 방송 등 중화권 미디어 300여 개사와 한국 유일의 금나윤 커뮤니티 네트워크를 구축해 국내 유수 기업들의 해외 진출에 선도적인 역할을 해왔습니다. 특히 사단법인 한국강소기업진흥회와 국내외 강소기업 발굴을 위한 금융 지원과 컨설팅을 전개하는 등 그동안 한중 기업 간 비즈니스 확대에도 크게 기여한 바 감사의 마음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2019년 10월 30일 사단법인 한국강소기업진흥회 회장 홍동표.
말로는 GNY 그룹이라고 하지만 아주 작은 제가 중국에서 살다 왔기 때문에 중국의 속담 한마디로 표현을 하자면 중국에서는 새 한 마리도 오장육부가 완벽하다. 저는 지금 아주 작은 걸음마를 배우면서 한 걸음 한 걸음 배워가는 아마추어인데요. 언론계든 오프라인으로 하고 있는 커뮤니티 센터든 여기 앉아 계신 많은 귀인분들의 도움을 받으면서 7년을 아장아장 걸어왔습니다. 앞에 G가 보면 글로벌이라는 G예요. N은 뉴스, 저희들이 언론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뉴스고요. 뒤에 Y는 야드, 한국, 중국, 전 세계에 나아가서 미디어 연맹으로 큰 마당을 이루어서 정보를 공유하자는 뜻입니다. 시진핑 1대1로 시기 때부터 이게 연맹이 이루어져 있었고, 우리 제일 큰 혜택을 본 여기 앉으신 분 중에 심양, 베이징, 태국, 세계 각국까지 성형병원을 하고 있는 스링즈 원장님께서 제일 증명이 될 수 있습니다. 미디어 연맹의 홍보를 통해서 사업을 어느 만큼 크게 확장을 해왔는지, 예, 저희가 지금 오늘 처음으로 예비호로 창간을 한 이 잡지 속에도 뉴스가 실려 있고요. 미디어 연맹으로 전 세계를 이루는 것이 꼭 전 세계에 있는 모든 언론사, 모든 나라 각국 언어로 연맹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단 중국어권으로도 충분히 세계 각국을 연맹을 이룰 수 있다는 것, 이것이 저희들이 솔루션을 가지고 있는 자랑할 만한 것입니다. 중국 사람으로서 세계 각국의 언론사를 하고 있는 잡지사, 방송국, 예, 인터넷 신문, 다 이렇게 네트워크를 이루다 보면 문화 교류나 예술 교류, 공연 이러한 오프라인에서 할 수 있는 일까지 다 같이 연맹을 이룰 수 있는데, 만약에 현지에 각 해당국의 언론사들까지 합류해서 이러한 활동을 같이 한다면 효과가 더 좋지 않겠나, 이러는 취지에 오늘 이러한 연합회를 이루게 되었습니다.